이러한 룻의 반응에 대해서 드디어 오늘 말씀은 보아스의 반응이 시작됩니다. 보아스의 반응은 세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. 오늘 말씀 보면 룻만 순종하는 자가 아니라 실제로 사실은 진정한 섬김의 종은 바로 보아스 자신이었습니다. 이제 룻을 위해서 보아스가 일하기 시작합니다. 아무것도 할 수 없는, 스스로 날개짓조차 할 수 없는 한 여인이 찾아와 자신의 기업을 물려달라고 간청하고 여자로서의 모든 자존감과 자기의 몸을 던질 수밖에 없는 그 비루함과 비참함으로 가지고 있는 그녀, 그 여인을 향해서 들려주는 첫 번째 보아스의 음성은 바로 be blessed, 히브리 말로 베루크, 이것은 바로 축복한다. 우리가 인생에 어떤 어처구니 없는 일을 당하여 우리가 다 날개가 찢겨져서 주님 앞에 왔을 때 주님은 왜 그런 일을 당할 수밖에 없었냐고 우리에게 논리적으로 설명하라고 묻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우리에게 첫 번째 주시는 말씀이 무엇이냐? 베루크, 잘한다. 축복이 너에게 함께할 것이다. 이것이 바로 예배인 것입니다. 찢긴 인생, 상한 인생이 주님 앞에 올 때 주님의 위로를 경험하는 것입니다. 보아스의 두 번째 반응은 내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, 그는 마음을 정했어요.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그의 언어와 말씀이 그를 따라갔던 거예요. 바로 하나님의 은혜처럼 주의 날개에 거하는 것처럼. 그래서 그는 이 룻이 세상의 가치를 쫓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봤던 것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. 이것이 바로 그가 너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. 그래서 보아스가 반응한 세 번째 말이 뭐냐면요, 내가 보여준 인애가 바로 헤세드거든요. 너가 삶으로 보여준, 너의 모습으로 보여준 그 하나님의 사랑이 너의 처음보다 나중이 더 귀하도다. 여기서 처음이라는 것은 여러분 아시죠? 2장 11절 보면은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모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, 이것도 귀하지만은 너가 지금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을 포기하지 아니하고 순종했던 그 모습을 보면서 내가 보여준 인애가, 너가 삶에 보여준 그 순종의 모습이, 너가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본 그 모습이, 비록 날개가 찢기고 꺾이고 다른 사람처럼 날아오르지 못한다 할지라도 너에게 주어진 삶의 하루 보리삭을 아침부터 저녁까지 주우면서도 불평 한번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나아온 너의 모습, 그래서 너에게 보여준 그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지금이 더 귀하도다.
라고 반응했던 것입니다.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. 주종관계가 바뀐 거예요. 당신이 말한 대로 다 행하리다 말은 종이 주인에게 하는 말인데, 주인된 보아스가 종된 룻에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. 스스로 종이 되겠다는 것입니다. 그렇습니다. 섬김은 종이 되는 거예요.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마태복음 5장이 떠올랐습니다. 여러분 아시는 대로 마태복음 5장은 산상수훈 팔복이 있는 말씀입니다. 예수님께서 기가 막힌 그 팔복의 말씀을 하신 다음에 결론적으로 주신 말씀이 뭐냐면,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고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. 한경직 목사님이 이 말씀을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. 예수님이 우리를 먼저 소금으로 부르셨다는 거예요. 먼저 소금으로 부르셨는데 이게 왜 힘드냐? 소금은 재미가 없거든. 소금은 스스로가 녹아야 되거든. 소금은 밑에 들어가야 되거든. 소금은 죽어야 되거든. 맛을 보지 않는 이상 소금이 있는지 없는지조차도 모르는 거예요. 그래서 한국교회와 성도들은 다 빛만 되려고 하다 보니까 이 지경까지 온 게 아니냐. 우리가 빛이 되기 이전에 소금이 먼저 돼야 되지 않냐? 오늘 진정한 섬김의 종 보아스의 말씀을 통하여서 먼저 빛이 되기 전에, 먼저 자기의 소견을 얘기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. 엎드리는 것이고 깊이 자기를 봐야 됩니다. 그때 세상은 그의 소리를 듣습니다. 더 이상 누군가를 향해 손가락질하는 나로부터 나와 하나님, 이제 내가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의 긍휼을 구하겠습니다. 그리고 보아스의 섬김으로 이 땅을 바라보며 중보자가 되겠습니다. 이것이 오늘 교회가 먼저 해야 할 일입니다. 그때 능력이 생기고, 그때 세상은 비로소 교회를 바라보기 시작하고, 그때 교회는 소리 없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이번 한 주간 있는 곳에서 여러분 섬김으로, 순종으로, 소금의 삶으로 주 앞에 나가는 이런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